어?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되게 특별한 일이 있다고 해서 왔지요. 아, 근데 비가 와가지고 되게 기분이 다운되네. 안 그래요? 사인하고 있어요. 아, 저 이런 걸 처음 해보는데 너무 예쁘다. 에스엔에스에다가 향초 사진을 올렸었거든요. 그게 약간, 어, 향이 잘 나나 안 나나 테스트 겸 해본 건데 지금 지웠어요. 왜냐면 다 나눠드리려고. 무슨 말을 해야 되나. 아, 그리고 약간 혼자 하는 게 익숙하지가 않아서 항상 사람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저 혼자 막 이렇게 막 하고 이러는 게 되게, 아, 긴장돼 벌써.
벌써
예뻐요? 너무 애기 같지 않나? 아니, 벌써 지금 뭐 한 게 없는데 벌써 이천 일이나 돼가지고 아, 되게 떨떠름한데 아직 이천 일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한 이만 일 때 또 다시 봐야죠. 그쵸? 이만 일?
오늘 처음으로 단독으로 브이앱을 하는 거잖아요.
네.
혼자 브이앱 하는 소감은?
아! <laughs> 아니, 솔직히 다른 이제 친구들이나, 어, 다른 연예인분들이 하는 거를 이제 종종 봤었는데, 아, 저거를 혼자서 어떻게 다 하지? 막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아, 내가 하면 진짜 재밌게 잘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오늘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누구 한 명 같이 있거나 좀 진짜 같이 했으면 진짜 너무 좋았을 텐데 진짜 오늘따라 진짜 더 많이 생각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이거, 이 향을 고를 때 제가 쓰는 향수가 있어요. 향, 향수 그 브랜드가 있는데 그 브랜드 중에 하나의 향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 백 퍼센트 그 향을 낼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비슷한 향을 제가 골랐어요. 저를 떠올릴 수 있도록. 저 행복하자라는 말 되게 좋아해요. 저 글씨 잘 쓰죠? 지-, 진짜 자신 있는 거, 손글씨. 그림 진짜 못 그려요. 진짜 말도 안 되는. <laughs> 이게 뭔지 맞춰보세요. <laughs> 이게 뭐야? 예원, 콩닥, 하트. 이거는 그 특별, 특별히 복불복이에요. 나눠드릴 때. 아, 너무 예뻐.
어, 안녕하세요. 제가 V앱을 이렇게 여러분 앞에서 <laughs> 하게 됐는데요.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아, 웬일이야. 어, 거기 막 댓글 같은 거 막 올라오잖아요. 그쵸?
이제 나와요.
어, 오늘 이제 이천일을 맞아서 제가 특별히 이제 선물해드리고 싶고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재료랑 제가 다 준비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직접 앞에서 만들어가지고 하려고 하거든요. 아끼지 말고 재료는 제가 이거 집에서 한번 만들어보고 테스트를 해봤는데 원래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돼요. <laughs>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는데 지금 그래서 두 시간이야 진짜? 어, 대박. 이게 냄비, 냄비가 있으면은 여기다가 이거를 물을 풀어놓고 one, two, three, four. 샤샤샤. 저어줍니다. 뜯어질 수도 있대요. 근데 대신 향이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이걸, 이걸로 골랐거든요. 응.
One, two, three, four.
누굴 만나도 so so 혼자인 것도 so so 설레이지도 나쁘지도 않은 기분 기억이 안 나 점점 사랑은 어떻게 하는 거였더라 기억도 잘 안 나. 조심히 가요.
다음에 봬요.
네. 화이팅! 화이팅! 안녕히 가세요. 와, 어, 근데 되게 솔직히 울컥울컥한 적도 되게 많았는데 그냥 잘 참고 해줘가지고 아, 근데 되게 마음이 진짜 따뜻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고 앞으로도 많았으면 좋겠고 그런 참 행복한 날이네요, 오늘. 오늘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사랑받고 있구나를 너무 많이 느껴요. 여러분들도 어, 위로를 받으신다니까 너무너무 다행이고 앞으로도 제가 좀 활력소가 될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더 열심히 할게요. 화이팅! 여러분들 나중에 또 다시 만나요.